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금요일 말씀을 나눌 유승현 목사입니다. 어린이재단 후원 광고 가운데 이천이 년 일본에서 만든 고래 광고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미술 시간이 배경인데 한 아이가 유독 눈에 들어옵니다. 이 아이는 종이 전체를 검은색 크레파스로 색칠을 하는데 쉬지 않고 수십 장의 종이를 까맣게 색칠을 하죠. 선생님을 비롯한 어른들은 이 아이가 정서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반전은 아이가 그린 그림이 거대한 고래였다는 사실입니다. 검게 색칠한 종이를 모두 모아 퍼즐처럼 이어 붙였더니 한 마리의 고래가 완성되었던 거죠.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잘 압니다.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뜻대로 안 되는 일을 만나기도 하고 세상을 다 잃은 것처럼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큰 그림의 과정 또는 일부라는 것을 안다면 크고 작은 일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큰 그림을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큰 그림은 완성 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가 나일강가에 서 있었는데 아름답게 생긴 살찐 암소 일곱 마리가 강에서 올라와 갈대풀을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그 뒤에 흉측하고 마른 암소 일곱 마리가 뒤따라 강에서 올라와 강둑에서 이 소들 옆에 서 있었습니다. 흉측하고 마른 암소들이 아름답게 생긴 살찐 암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바로가 다시 잠이 들어 두 번째 꿈을 꾸었습니다. 한 줄기에 토실토실한 좋은 이삭 일곱 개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니 마르고 동풍에 시든 이삭 일곱 개가 싹 텄습니다. 그리고 마른 이삭들이 토실토실하고 굵은 이삭 일곱 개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잠에서 깨어나 보니 그것은 꿈이었습니다. 아침에 바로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가 사람을 보내 이집트의 모든 마술사들과 지혜자들을 불러들였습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자기가 꾼 꿈을 말해주었는데 그 꿈을 풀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에야 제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제 잘못이 생각났습니다. 언젠가 바로께서 종들에게 화가 나셔서 저와 빵 굽는 관원장을 경호대장의 집에 가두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때 저희가 같은 날 밤에 꿈을 꾸었는데 서로 다른 의미가 있는 꿈이었습니다. 그때 거기에 젊은 히브리 청년 하나가 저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경호대장의 종이었습니다. 저희가 그에게 저희의 꿈을 이야기해 주었더니 그가 저희에게 꿈을 해석해 주었는데 각자의 꿈에 따라서 그 의미를 풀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저희들에게 해석해 준 대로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제자리로 돌아오게 됐고 빵 굽는 관원장의 목이 매달렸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 요셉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들은 즉시 요셉을 감옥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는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은 다음 바로 앞에 나갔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아무도 그것을 풀지 못했다. 내가 너에 대해 하는 말을 들어보니 너는 꿈 이야기를 들으면 풀 수 있다고 하더구나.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께 평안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요셉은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이집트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감옥에서 풀려나게 된다면 자신의 억울함을 바로 왕에게 말해서 자신을 감옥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죠. 이후 술 맡은 관원장이 복권되어 감옥에서 나가게 되자 요셉은 곧 자신도 감옥에서 풀려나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마 감옥에서 나가게 될 말을 손꼽아 기다렸겠죠. 그러나 그 기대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이 년이 지나도록 감옥에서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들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 이 년이 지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가 나일 강가에 서 있었는데 아름답게 생긴 살진 암소 일곱 마리가 강에서 올라와 갈대풀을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 감옥에서 나갈 계획을 세웠습니다만 하나님의 계획은 더 크고 놀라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술 맡은 관원장이 아니라 바로 바로 왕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왕을 사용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 역시 요셉처럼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굳게 닫혀버린 문처럼 막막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굳게 닫힌 문을 열기 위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겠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삶의 현실 가운데 사람을 의지하여 위기와 어려움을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그림을 기대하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으로부터 꿈을 해석받고 결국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죠. 그는 요셉의 도움을 받았지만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이 년이 지난 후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야 하는 긴박한 상황 가운데 요셉을 극적으로 생각하게 되죠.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에야 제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제 잘못이 생각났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바로 왕에게 자신이 이전에 빵 굽는 관원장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던 일과 또 요셉이 꿈을 정확하게 해수, 해석해 주었던 일을 보고합니다. 바로 왕은 즉시 요셉을 감옥에서 불러 자신 앞으로 데려오도록 명령하죠. 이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하나님의 큰 그림을 통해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기대하지도 않았던 바로 왕 앞에서는 은혜를 누리게 되죠. 이때 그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꿈을 해석하는 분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당당하게 고백하는 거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이집트의 왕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여겨질 정도로 대단한 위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로 왕은 자신의 꿈조차 해석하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이집트의 바로 왕과 이집트의 모든 마술사들, 지혜자들을 부끄럽게 하셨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통해 큰 그림을 완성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현실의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크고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그림에 쓰임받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크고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는 삶이 아니라 현실의 상황이 어떠하든 큰 그림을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반응하며 순종하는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